안녕하세요, 스페란도입니다. 이번에 준비한 영상은 솔로 레이드 니힐리스타 막차 공략입니다. 일 차 공략과 다른 점이 좀 몇 가지가 있어서 추가적으로 영상을 준비했고요. 그리고 간단하게 덱이라든지 기믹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니까 최대한 참고해서 이번에 막판에 점수 많이 올리셨으면 좋겠습니다. 참고로 지금 영상을 시간을 얼마 남겨두지 않고 올리는 영상이니까 잘 봐주시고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먼저 이제 기존에 좀 다른 부분이 있다면은 니힐리스타가 그 따발총 있잖아요. 발칸, 발칸 딜이 들어온 우선 기준이 공격력이 아니라 화력형 니케의 배치 순서에 따라서 점사 대상이 달라집니다. 딱 이것만 기억하시면 돼요. 삼, 오, 일, 사, 이. 이게 무슨 숫자냐면 화력형 니케 배치가 어디에 되냐에 따라서 이제 타겟팅이 바뀌어요. 예를 들어서 삼 번에 화력형을 배치했어요. 그럼 삼 번을 집중 점사합니다. 그럼 클로드가 집중 점사를 막겠죠. 근데 만약에 삼 번을 비워놨어요. 화력형을. 그랬을 경우에는 삼 번을 타격하는 게 아니라 오 번을 타격하게 됩니다. 그러면 레드우드가, 네, 레드우드가 점사를 당했죠. 그럼 예를 들어서 사 번, 오 번, 삼 번이 전부 없어요. 화력형을 뭐 예를 들어서 일 번에 배치했어요. 예를 들어서 뭐 일 번에 배치했다고 칠게요. 그러면은 삼, 사, 오 번에 화력형이 없으면 일 번에게 이제 점사가 들어옵니다. 그런 식으로 배치 순서에 따라서 삼, 오, 일, 사, 이 화력형 배치 순서대로 점사가 들어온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삼 번이 없으면은 오 번, 오 번에 화력형 없으면은 일 번, 일 번에 화력형 없으면 사 번, 이런 식으로 없는 자리를 대체해가는 그런 형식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유일하게 처음으로, 처음으로 도입된 기믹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근데 이게 버그인지 아니면 의도한 건지는 뭐 다음에 또 이런 기믹이 나온다면은 확실하게 좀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아무튼 공격력 우선순위가 아니라 배치 우선순위로 해서 이런 식으로 기믹이 추가가 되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거 때문에 많은 분들께서 굉장히 또 힘들어하신 부분들도 있고요. 그러니까 저 배치가 왜 중요하냐면 점사를 맞는 대상을 선택을 해야 되잖아요. 그럼 내가 만약에 예를 들어서 약한 화력형이나 뭐 자해를 하는 이제 피가 나는 풍년이나 길로틴 뭐 그런 걸 예를 들어서 삼 번에 넣었어요. 그럼 얘네들 점사를 받으면서 유지가 힘들어지는 그런 상황도 발생할 수도 있겠죠. 아니면 스펙이 낮거나. 그렇기 때문에 배치에 따라서 공략 난이도가 차이가 굉장히 많이 난다. 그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대신에 이제 덱 자체가 튼튼한 덱이 있어요. 뭐 예를 들어서 램, 램 덱이나 아니면은 뭐 티나 덱이나. 근데 이번에 의외로 누블이 좀 많이 약합니다. 누블이 많이 약해서 누블도 리트가 많고 좀 힘이 든 그런 덱이라고 보시면 돼요.
아무튼 이렇게 좀 회복이나 확실히 버틸 수 있는 덱을 제외하고는 배치 순서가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몇 가지 기믹을 말씀을 드리면, 파츠는 재생성이 계속돼요. 어느 순간에 되냐면 니힐리스타 패턴이 계속 반복 패턴이 지속되다가 이 페이지로 넘어가거든요. 근데 이 페이지는 똑같아요. 근데 일 페이지가 다른 점이 뭐냐면 브레스를 뿜고 브레스를 뿜고 나서 뒤로 점프하거든요. 점프하고 나면은 파츠가 재생성이 됩니다. 그래서 내가 파츠 딜을 더 할 거거나 아니면 파츠 피를 조절하시는 분들은 이 타이밍을 꼭 기억해 주시면 좋고요. 그리고 브레스를 뿜고 뒤로 점프하고 나서 파츠가 재생성되고 그 다음에 냉기 속성 저지가 뜨게 됩니다. 그래서 수속성 니케를 꼭 넣어 주셔야 돼요. 없으면은 저지를 못하고 엄폐가 다 까이게 됩니다. 엄폐가 다 까인다는 것은 곧 이제 전멸을 뜻하기 때문에 그래서 그거를 무조건 저지를 해주셔야 되고요. 그다음에 저지 패턴은 두 가지예요. 하나는 수속성 저지가 있고요. 그리고 하나는 이제 십자가로 된 굉장히 큰 저지가 있는데, 이게 시간도 좀 짧고 저지 표식이 많아가지고 이제 많이 힘들어 하시는 분들인데, 사실 이제 엠지나 로켓 런처를 덱에 넣어주신다면은 조금 더 손쉽게 저지를 할 수 있고요. 그다음 한 가지 주의사항, 다른 저지 포인트는 그 저지 포, 그 저지 수치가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근데 센터에 있는 하나는 저지 수치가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내가 만약에 버스트 중이었다. 그럼 버스트가 끝나기 전에 가운데부터 저지를 하시고 주위에 있는 걸 저지를 하시면 되고요. 만약에 로켓 런처를 쓰신다면은 알아서 센터 저지를 하시면은 전체 주변에 있는 것도 자동적으로 저지가 됩니다. 이런 부분도 알고 계시고, 그래서 로켓 런처를 한다면은 그런 부분에 이점이 있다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물론 엠지가 있다면은 뭐 손쉽게 진행할 수 있겠죠. 그리고 엄폐 관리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엄폐 관리가 니힐리스타가 이 페이지로 넘어가는 게 빠르면은 오십 초대, 늦으면 사십 초대 이렇게 넘어가는 경우가 있거든요. 근데 이거는 뭐 늦저지를 하거나 아니면 패턴을 좀 더 오래 보거나 그랬을 경우에 이제 발생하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그거를 이제 조절할 수 있다면 좋겠지만 조절을 못하면은 뭐 쉽지는 않겠죠. 하지만 이제 어찌됐든 간에 이제 넘어간단 말이에요. 근데 넘어갈 때까지 딱 엄폐가 맞아 떨어지거나 아니면 마지막 브레스 때 엄폐가 없어가지고 이제 화상 데미지 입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최대한 마지막 화상, 그러니까 브레스를 볼 때까지는 엄폐 유지를 잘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따발총을 맞는 대상도 중요하고요. 그다음 따발총을 맞을 때 엄폐로 맞는 게 아니라 체력으로, 체력으로 맞는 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런 부분들을 조정해 주면서 해야 되기 때문에 난이도가 굉장히 큰 보스라고 보시면 되고요. 대신 여기서 그 화속 이제 브레스, 브레스에 대한 부분을 어느 정도 완화할 수 있는 니케들이 몇 가지가 있는데 그중 하나가 코코아입니다. 그래서 저도 이번에 코코아를 사용을 했고요.
그리고 수월이 베이가테스, 그러니까 메어리 베이가테스 여름 한정이죠. 베이가테스는 삼 스택 예열이 되면은 그때부터는 브레스를 맞아도 힐로 살릴 수가 있어요. 엄청난 힐량입니다. 그래서 베이가테스를 써서 그냥 엄폐 날리고도 살아남는 그런 상황을 만들 수도 있고요. 뭐 그게 힘들다면은, 저처럼 베이가테스가 없다면은, 아, 전 본계정에만 없어요. 부계정엔 다 있습니다. 그래서 베이가테스를 활용하는 방법도 있고, 없으면은 코코아나, 코코아나 클미카 이런 애들로 해제를 할 수도 있어요. 아, 그리고 이제 이버 중에서도 해제가 있죠. 에이드라고. 근데 에이드는 생각보다 효과가 좋지가 않아서 그렇게 추천드리는 편은 아닙니다. 에이드도 사용을 해봤는데 어, 코코아나 클미카 같은 효과는 보기가 좀 어렵더라고요. 또 덱을 짜실 때 내가 화상 힘들다면은 이런 식으로 사용해 주셔도 되고요. 그 다음에 코코아가 의외로 좀 난이도를 낮춰주는 이유가 뭐 있는데, 어, 그게 뭐냐면 코코아가 가진 스킬 때문에 그래요. 무려 엄폐 회복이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상황에 브레스를 맞더라도 해로운 효과 해제를 하면 되고요. 그리고 해로운 효과 해제가 안 되더라도 지속적으로 엄폐 체력 회복을 해주기 때문에 굉장히 덱 난이도가 낮아진다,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덱 피로감이 많이 줄어들 거예요. 그래서 코코아도 추천을 드립니다. 해제 니케나. 그리고 먼저 덱을 보여드리면은, 물론 덱은 뭐 레이드 랭킹에서 보셔도 되긴 합니다. 하지만 랭킹 덱을 따라한다고 해서 전부 따라할 수 있는 건 아니에요. 그래서 제가 덱을 알려드리는 것도 그냥 틀만 알려드리는 거지 따라하라는 건 아닙니다. 왜냐면 여러분한테 더 적합한, 더 맞는 그런 덱이 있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대략적인 틀만 봐주시면 되겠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없는 거를 어떤 거로 대체해야 되는지는 제가 키운 덱을 최대한 응용을 많이 하셔야 됩니다. 자, 먼저 일단 뭐 램덱이 있죠. 램덱은 기본적으로 이제 흑련이랑 앨리스를 넣는데, 여기 이제 맥스엘이 들어오는 경우도 있고 모더니아가 들어가는 경우도 있고, 뭐 간혹 뭐 헬름이라든지 아니면 토템이라든지 그런 게 들어갈 때가 있어요. 그리고 리타를 넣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티나 덱인데, 티나 덱은 지금 이게 거의 고정이고 이게 가장 고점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배치는 뭐 레드우드, 클루드 뭐 먼저 배치하셔도 상관없는데, 저는 최대한 그 파츠디를 중첩해서 넣으려고 레드우드를 좀 뒤에 배치했습니다. 이건 들어가서 보여드릴게요. 이건 가장 난이도가 쉬운 덱. 티나 디, 클루드, 레드우드. 웬만한 이 조합 다 있는 게 좋고요. 만약 없었을 경우에는 뭐 클루드가 없다 그랬을 경우에는 냉기 속성 니케로 대체를 하시면 됩니다. 삼 번 화력형으로. 그 다음에 도스프. 도스프는 사실 세트죠. 도스프가 없으면은 이 덱 자체 효율이 크게 안 나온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수니스가 없을 경우에는 그냥 푸바 도로시만 써가지고 뭐 홍련을 넣던지 그런 식으로 해서 임시적으로 활용은 가능합니다.
그리고 만약에 일레그를 잘 키우신 분들은 폴리 대신에 일레그를 넣을 수도 있고요. 그다음 푸바 스펙이 좀 낮더라도 일렉을 넣고 푸바 엄폐 게이지 관리를 통해서 사용할 수 있다는 걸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푸바 스펙이 좋을 필요는 없어요. 충분히 테스트 해봤는데 일레그 덱은 푸바 스펙이 중요한 게 아니라 푸바의 엄폐 게이지가 관리, 어, 엄폐 게이지 관리가 중요합니다. 그래서 브레스를 맞기 전에 엄폐를 초기화시켜서 비스킷으로 엄폐 채우고 그런 식으로 진행하면은 푸바 스펙이 낮아도 진행이 가능합니다. 근데 어, 푸바 그 엄폐 게이지 관리가 좀 난이도가 있는 편이에요. 그것 때문에 리트를 좀 많이 하긴 했습니다. 그 다음에 네 번째 덱이 누블인데, 누블은 이번에 솔직히 좀 딜이 나오시는 분들이 있고 안 나오시는 분들도 있고, 근데 대체적으로 딜이 좀 많이 안 나오긴 합니다. 이번 누블이 효과를 보기가 조금 어려운 부분들이 있어요. 아무래도 엄폐 관리가 안 돼서 그런 것도 있습니다. 대신 여기서 한 가지 팁을 드리면, 저는 일단 이렇게 진행을 하긴 했는데 누아르를 가운데 놓으시고 화력형을 나머지 여러분 주력 화력형을 일 번이랑 이 번에 넣어주시면은 누아르를 넣는 게 가장 엄폐 관리가 깔끔하게 잘 됩니다. 왜냐면 재장전 시간이 짧아서 그런 것도 있어요. 웬만하면 누아르를 센터에 놔서 누아르가 점사를 받게 해주세요. 그리고 큐브는 렐릭 베어를 주시면 됩니다. 미미하게, 미미하게라도 조금이라도 효과를 더 주셔야 돼요. 그래서 재장전 시간이 거의 없어서 머신건을 거의 온전히 체력으로 받아낼 수 있습니다. 이건 팁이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다음 여기 들어가는 니케들은 차이가 좀 많이 나요. 뭐 에밀리아가 들어가는 경우도 있고, 저는 스노우화이트를 넣었는데 스노우화이트 이렇게 쓰시는 분들은 거의 없더라고요. 네, 이거는 그래서 그냥 잘 키운 니케들 여러분들 최대한 넣어주시면 되고, 아니면 뭐 모더니아를 여기다 넣어서 쓰는 방법도 있고요. 아니면 에밀리아, 맥스를 쓰는 경우도 있고요. 굉장히 자유분방하게 돌아갑니다. 참고로 여기 브리드를 넣어서 했는데 비슷비슷하게 나오긴 하더라고요. 그리고 마지막 가장 힘든 오군덱이죠. 이거는 진짜 자유도가 너무 높아요. 너무 높아서 이건 정답이 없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버 쿨감 하나 넣고, 보통 이제 헬름이 남을 거예요. 그래서 헬름 넣어서 흡혈하면서 여러분이 키운 나머지 딜러들 넣어서 사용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브리드를 쓰는 사람은 거의 없긴 하지만 참고로 저는 이제 브리드 맘이라서 브리드를 채용을 했습니다. 오버로드 옵션도 전부 다 뽑아놓은 상태고요. 그래서 일단 랭킹은 요 정도가 나왔는데 어, 전체적인 딜량은 그래도 나름 나쁘지 않게 나온 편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진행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다음 마지막으로 실전에서 딜하는 몇 가지 팁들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덱은 진짜 정답이 없어요. 하면서 계속 여러분들이 테스트를 하면서 딜이 잘 나오는 덱으로 변경을 하셔야 됩니다. 큐브만 대충 끼고 바로 들어가도록 할게요.
그리고 레드후드는 이제 관통 딜을 넣으셔야지만 이제 딜이 더 많이 나올 수 있거든요. 그래서 파츠 관리를 해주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레드후드 첫 번째 그 일 번은 두 번째 레드후드 켜졌을 때 켜주시면 좋고요. 그 다음에 이제 가끔 이제 몸통만 때리시는 분들이 있는데 D가 있는 덱은 절대 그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파츠를 한번 긁어 주셔야 돼요. 그리고 최대한 저는 처음에 파츠 딜을 안 합니다. 그리고 레드후드 버스트가 켜지고 레드후드로 이렇게 파츠 딜을 해줘요. 왜냐면 그 전에 파츠를 해버리면은 이게 부시죠. 지금 세 개 같이 딜하는 거 보이시죠? 이걸 위해서 파츠를 최대한 남겨놨다가 한 번에 딜하는 형식으로 하고 있습니다.
잠깐 학교 생활이 추억. 맛있는
그리고 이제 파츠가 재생성이 됩니다. 원래라면 여기 부셔줬어야 됐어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딜을 하고 최대한 파츠 딜 보너스를 많이 먹어주시는 게 중요해요. 아, 화상 맞았죠?
가만히 계셔주실래요? 사사할 거예요.
자, 레드후드 버스트 못 켰기 때문에 다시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톡톡이를 통해서 빠르게 버스트를 켜주시고 파츠를 한 번만 스쳐주세요.
학교 생활이 추억.
한 번만 스쳐주시고, 자, 몸체 딜 하다가, 그리고 코코볼은 무조건 요격하셔야 돼요. 코코볼 엄폐로 맞으면은 거의 끝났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물론 채울 수도 있겠지만 쉽지가 않습니다.
학교 생활이 주인공의 길을 걸치는
그리고 체력으로 맞으면은, 그러니까 맞을 거면 체력으로 맞으세요. 체력으로 맞게 되면은 한 피가 십 퍼센트 정도 남을 겁니다. 아, 이거 그거예요. 타격 버그인데 폼이 바뀌면은 엄폐가 풀리는 버그가 있거든요, 지금. 이거 아마 스노우화이트 쓰시는 분들도 요 버그 자주 나올 거예요.
안녕 탄천 같은 게 어디 학교 생활이 추억.
버그 이슈 때문에 다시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름답게 남을 것이다.
그래서 저 버그가 계속 나오게 된다면은 오토 사격을 꺼주세요. 오토 사격을.
재장전을 해볼까요?
오토 사격 끄시면은 해결이 됩니다.
학교 생활 진짜 실력이 바로 아름답게 남을 것이다.
자, 이런 식으로 파츠 부위가 겹쳤을 때 한 번에 딜을 해주시고요.
안녕 탄천 같은
자, 오토 사격 끄니까 해결됐죠?
어디 보 잠깐 학교 생활이 추억이죠. 마지막만큼은 아름답게 남을 것이다.
그 다음에 파츠가 다시 나와요. 파츠 나오고 그리고 속성 부위가 나옵니다. 속성 저지가.
재장전을 해볼까요? 어디 보 잠깐 학교 생활이 추억. 마지막만큼은
그리고 니힐리스타는 도발이 먹혀요. 그래서 만약 버티기 힘들다면은 도발 덱을 쓰는 것도 한 가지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잠깐 학교 생활이 지루해져. 마지막만큼은 아름답게
그리고 발판을 둘 다 부셔야지만 이제 딜이 안 들어오고요. 하나만 부시면은 딜이 더 들어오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만 부실 거라면 아예 부시지 마세요. 그리고 부시고 생성을 같이 시키는 것도 중요합니다.
학교 생활이 여기서 내 진짜 실력이 아름답게
잊지 마세요. 하나만 부시지 말고 부실 거면은 두 개를 같이 부셔주세요.
재장전을 해볼까요?
자, 일단 그냥 갈게요. 샘플로만 보여드리는 거니까.
마지막만큼은 아름답게
방금도 티아가 어떤 이유로 인해서 브레스를 맞았네요.
제법인데?
이런 식으로 이제 반복하시면 됩니다.
마지막만큼은 아름답게
최대한 파츠 딜은 이제 관통 딜러가 할 수 있게끔 해주시는 게 좋고요. 그리고 꼭 탄 관리 잘 하셔가지고 냉기 속성 저지가 나올 때는 꼭 저지를 할 수 있도록 진행을 해주세요.
진짜 실력이
자, 이렇게 되면 이 페이지로 넘어갑니다. 이 페이지 넘어가면 지금 시간이 사십이 초죠. 네. 빨리 넘어가면은 오십 초 때도 진입하는 경우가 있어요. 평균적으로 보통 사십 초 때 진입을 많이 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머리를 컨이 되시면 이제 사격을 해주시면 되는데, 참고로 이제 관통 딜러는 목 사이 있죠. 이 목 사이 하시면은 버스트가 엄-, 이제 엄청 빨리 차거든요.
학교 생활이 마지막만큼은 아름답게
물론 타격은 머리를 때려야 이제 코어 딜이 들어가기 때문에 해주시는 게 좋지만, 버스트를 채우는데 관통 딜이 있다. 그러면 이 머리와 목 사이, 요 사이 보이시죠? 요 사이를 쳐주시면은 버스트가 굉장히 빨리 찹니다. 또 이런 부분도 관통 딜러가 있다면 이용해 주시면 돼요. 대표적으로 되는 게 레드후드랑 앨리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phase는 뭐 여러분들 기존에 알던 니힐리스타랑 크게 다를 거 없어요. 사실 원래 여기는 그 티아가 살아있었으면은 티아가 이 phase 때 어그로 다 끌고 어그로 먹어주고 언패컨 해주면은 전원 또 생존이 가능하거든요. 아니면은 티아 어그로 먹고 버리는 방법도 있습니다. 그런 식으로 해서 한다면 딜을 더 많이 넣을 수도 있어요. 저는 여기서 평균적으로 한 십사억 정도 나옵니다. 십사억 정도. 이런 식으로 어, 진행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공략을 전체적으로 보여드리려고 하는 거니까 이렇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니힐리스타 막차 공략은 여기까지고요. 최대한 다들 짧은 이제 시간이지만 다들 연습 많이 하시고 더 하셔가지고 더 좋은 점수를 많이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그리고 영상을 조금 더 빨리 올려드리지 못한 점 정말 죄송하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